네, 필수과제 세 번째, 지구의 자전과 가속좌표계라는 건데요. 먼저 우리 지구 자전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구 자전에서 자전이란 스스로 도는 것을 얘기하죠. 태양 주변을 지구가 크게 도는 것을 공전이라고 얘기한다면 이렇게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지구의 운동을 자전이라고 얘기하고, 지구가 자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우리는 24시간 혹은 1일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지구 자전의 증거는 몇 가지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극궤도 위성의 서편 이동 현상 혹은 푸코진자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위성의 서편 이동 현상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렇게 그림과 같이 위성이 지구 주변을 돌고 있을 때 지구는 이만큼 화살표 방향으로 회전을 하고 있을 겁니다. 따라서 처음에 A 지점의 위쪽을 지나갔던 위성이 한 바퀴 돌고 나서 돌아왔을 때에는 A는 이만큼 이동한 상태이고 B 지점 위를 지나가게 됩니다. 지구 입장에서 바라보았을 때에는 이러한 위성의 궤도가 서쪽으로 이쪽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겠죠? 우리가 동서, 남, 북을 기준으로 보았을 때 서쪽으로 더 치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위성의 서편 이동 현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를 통해 지구 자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푸코진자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질량이 매우 커다란 어떠한 무거운 추에다가 긴 실을 천정에다 매달고 진자를 이렇게 좌우로 흔들어주는 왕복 운동을 시켜주면 진자의 진동 방향이 바뀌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지구는 회전하고 있지만 진자의 진동하는 이 진동 방향, 진동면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진동면은 일정하게 유지된 상태에서 땅바닥이 움직이게 되기 때문에 바닥에서 보았을 땐 이러한 진자의 진동면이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푸코 진자의 움직임을 통해 우리는 지구가 자전함을 알 수 있고, 또한 이를 이용하면은 시계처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구 자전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는 현상 중에 코리올리의 힘 혹은 전향력이라고도 부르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한번 조사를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쌤이 걸어둔 링크 YTN 사이언스에 있는 이 영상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전향력과 관련된 현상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한번 조사를 해보시고, 다음 전향력과 관성계, 비관성계, 그리고 관성력에 대한 내용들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위에 제시된 내용들을 바탕으로 빈칸에 어떠한 포탄의 궤적과 코리올리의 효과를 고려해서 비어있는 칸을 채워 넣어 보세요. 그리고 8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 과제, 포탄의 궤적과 코리올리 효과에 대해서도 자신의 생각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왜 북반구에서 포탄이 오른쪽으로 휘어지게 되는지 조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필수과제 1번에서 3번까지 이고요. 이 부분은 반드시 전부 다 수행을 하셔야 되니까 꼭 미리미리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 밖에 방금 전에 나와 있던 이 코리올리 효과를 조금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간단한 실험이 있는데요. 물리적 직관으로 이해하는 전향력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빙 워크라고 들어보셨나요? 혹시 비행기 타러 공항에 갔을 때 이러한 무빙 워크를 타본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어떤 계단 형태로 우리가 경사면을 부드럽게 올라가는 에스컬레이터가 있다면 얘는 평면상에서 이렇게 바닥에서 옆으로 움직이는 이러한 장치를 우리는 무빙 워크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1번 질문에 무빙 워크를 타고 가다가 마지막 지점에서 내리면 어떤 방향으로 관성력을 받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2번에서는 무빙 워크를 측면으로 탑승하였을 때, 즉 앞쪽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무빙 워크가 오른쪽으로 이동할 때 이 사람이 마지막 지점에서 내리는 순간 받는 관성력의 방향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3번에 무빙 워크의 속도가 다른 경우에 매우 빠른 무빙 워크, 중간, 느린 무빙 워크, 이런 속도가 다른 무빙 워크를 사람이 점점점 이동하면서 받을 때 관성력은 어떠한 방향으로 어떠한 형태로 가해지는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 번째 과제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침착하게 혹은 실제 무빙 워크를 이용하여 실험을 통해서 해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러한 필수 과제가 끝난 뒤에는 두 가지 도전 과제가 있는데요. 이 도전 응용 과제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할 필요는 없지만 한번 도전을 함으로써 더 깊이 있게 내용을 이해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앞에서 배웠던 허블 법칙과 속도에 대한 개념을 조금 더 고차원적인 수학을 이용해서 극한과 미분이라고 하는 개념을 통해서 재밌는 결론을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시고 결과를 해석해보고 우주의 팽창과 어떠한 관련이 있는지 생각한 내용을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 도전 과제는 위도에 따른 포탄의 방향을 벡터라고 하는 수학적 표현을 이용해서 나타내는 것인데요. 우리가 벡터와 상대속도를 이용한 코리올리 효과를 시각적으로 나타내는 활동입니다. 위도에 따른 지표면의 속도가 위도가 증가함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다음 포탄의 속도도 위도에 따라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지표면에 대한 포탄의 상대 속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각각의 빈칸을 화살표로 어떠한 화살표의 크기와 방향으로 한번 표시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까지가 우리 필수 과제 및 도전 응용 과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과제에 대해서 공부하시다가 이해가 잘 안되는 부분이 있다면 선생님께 언제든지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다들 그러면 힘내서 과제를 한번 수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